오늘은 이제 평균값 정리를 할 거예요. 근데 평균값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롤의 정리를 알아야 돼. 롤의 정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볼게. 자, 롤의 정리가 뭐냐면, 뭐 한번 들어본 적 있겠죠? 롤의 정리. 굳이 이제 뭐 정의 그대로 쓰자면 함수 fx가 닫힌 구간 이렇게 쓰죠. A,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이제 이렇게 쓰죠. 가로로 A, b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이렇게 나와요. 미분 가능할 때. 자, 여기까지만 살펴볼게. 요거는 지금 뭐냐면요. 롤의 정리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우는 건 원래 이제 평균값 정리인데, 평균값 정리 들어가기 전에 롤의 정리부터 이제 먼저 배우고 이제 평균값 정리 들어가는데요. 뭐 롤의 정리건 평균값 정리건 다 얘가 이제 기본으로 이제 전제 조건으로 쓰여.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뭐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우리가 지금 뭘 배우냐? 수2 배우죠. 수2는요, 무슨 함수에? 다항함수하지. 다항함수. 자, 다항함수는요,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물론 우리는 3차나 4차 함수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해요. 자, 이런 다항함수들은 다 모든 구간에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전 구간, 모든 구간에서 모두 연속이야. 그러니까 굳이 안 따져도 돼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뭔가 있어 보이죠? <laughs> 뭐 있어 보이긴 뭐 개뿔. 그냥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자, 다항함수들은요, 열린 구간에서 모두 미분 가능해. 한마디로 모든 구간에서 다 미분도 가능해. 원래가. 별거 아니야. 너무 어렵게 들어가지 말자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과 가서, 이과 갔는데 이제 문이과 통합됐지? 자, 미적분을 배울 때, 이때는 이제 다항함수 말고 다른 함수도 배우죠. 그때 이제 뭐 미분 불가능한 함수, 뭐 앞에서도 물론 미분 불가능하다 뭐 이런 걸 잠깐 배웠지만, 응? 이때나 조금 다르니까, 이때나 조금 이제 뭐 이런 게 조금 그나마 좀 들어가지, 여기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렇다 생각해요. 닫힌 구간이라는 건 X좌표가 A에서 B까지 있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보겠다 이거죠.
연속이고, 연속이라는 건 안 끊겼단 소리지. 자, 미분 가능할 때, 미분 가능하다는 건 뭐예요? 이 구간 안에서 뭐 뾰족한 거 없을 때, 뭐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굳이 뭐 왜 여기선 또 왜 이거냐? 자, 미분은요, 선생님한테 설명 들은 학생들 알겠지만 저번 시간에 했었지. 뭐라 그랬어? 그냥 내가 그냥 편의상 좌미분, 우미분 불렀죠. 어차피 극한값이지만, 극한값이니까 좌극한 우극한 하듯이 좌미분, 우미분. 닫힌 구간이라고 했잖아. 닫힌 구간. 아, 그러니까 여기선 A의 입장에서는 좌극한밖에 안 되고요. B 입장에서는 우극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든지 이런 표현을 쓴 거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까지 보고서요. 자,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뭐? FA가 FB이면, 자, 여기까지. 요거. FA가 FB야. 뭐야? Y값이 같다라는 거지. A일 때의 Y값과 B일 때의 Y값이 같으면, 지금은 다르죠? FA는 여기고 FB는 여기니까 다르지. 다른데 같으면 F'C는 0인 C가 열린 구간 A, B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뭐 두 개 존재할 수도 있다는 소리지. 세 개도 되고 네 개도 되고 다섯 개도 되고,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자, 다시 여기까지. 뭐 색깔을 뭐 아무거나 하는 거예요. 뭐 별 의미는 없어. 자, 봐봐. 자, 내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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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어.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렸어. 자, 여기가 딱 여기까지만 그렸어. X좌표가 A고요. 요 점이 X좌표가 B야. 자, 내가 대충 이렇게 생긴 거는 연속이죠. 안 끊기게 그렸으니까 당연히 연속이지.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쏘리. 자, 이놈의 Y값이 FA고요. B 여기 말고 여기라고 합시다. 여기라고 하자. 여기라고 하자. B. X좌표가 B일 때 Y값이 FB인데 지금 보니까 FA하고 FB하고 같죠? 같아. 같으면 F'C, 이 함수를 내가 fx라고 했으면 fx 이 도함수를 그렸을 때 요 x 자리에다가 c를 넣었을 때 빵이 나온대. 자, 이거 뭐라 그랬어요? 미분 계수 f'c, x는 c에서의 미분 계수가 0이다. 무슨 소리야? 이 그림의 입장에서, 그래프의 입장에서 봤을 땐 접선의 기울기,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0이란 소리죠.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0. 자, 만약에 여기가 C라고 그래봐. 그럼 접선은 이렇게 됐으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아니잖아요? 자, 어디가 빵이야?
어디가 빵이야? 자, 여기가 빵이죠? 여기, 여기, 여기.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를 내가 이때 x좌표를 C라고 하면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죠. 또 어디 있어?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0이죠. 이런 놈들, 이런 놈들, 이런 x값이 x가 c일 때 f'c는 0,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놈이 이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이해가 안 가니? 자, 봐봐. 그러면 내가 함수 몇 개만 딱 해볼게. 첫 번째, 상수함수. 다음 칸에서 할까? 첫 번째, 상수함수라고 쳐봐. 상수함수. 상수함수 뭔지 알지? Y는 1, y는 뭐 마이너스 이런 거 상수함수. 라면 내가 함수를 그리면 어떻게 생겨요? 이렇게 생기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평행한 x축과 평행한 직선이잖아. 이랬을 때 내가 요 점을 A라 그러고 요 점을 B라 그래봐요. 이걸 안 끊겼고요. 다 미분 가능하죠. 근데 지금 FA하고 FB가 다 똑같죠? 뭐 얘라고 해볼까? 여기 마이너스 2야. Y값이 마이너스 2야. 그럼 FA도 마이너스 2고 FB도 마이너스 2. Y값이 같잖아. 그랬을 때 이 사이에서 어떤 놈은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되는 놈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야, 다지 다. 이땐 뭐예요? 무수히 무수히 많이 존재하죠. 자, 두 번째. 상수함수가 아닐 때인데 1차 함수. 야, 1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으면 1차 함수는 y는 2, 뭐 이런 건 1차 함수가 아니잖아. 야, 근데 이럴 때는 FA하고 FB가 같은 놈이 있을 수가 없죠. 이럴 때 빼고. 자, 2차 함수. 2차 함수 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하나만 예를 들게. 야, 그러면 같아, 같아, 같아. 이때가 A 값이고 이때가 B 값이야. 같아. Y 값이 같다고 내가 일단 그린 거예요. FA하고 FB가 같으면 F'C가 0이 되는 이 C 존재하잖아. 여기, 여기. 존재하지? 존재하잖아. 여기 이렇게. 이해돼요? 야, 3차 함수. 3차 함수. 아직 여러분들 그래프 안 그렸지만, 안 배웠지만 3차 함수는 보통 이렇게 생겼거든. 한 번 더 꺾여. 그러면 내가 여기를 A라고 그러고요. 또또또또 가서 여기를 B라고 그럴게. 아, A 좀 위에서 그릴걸. 그러면 F'C가 0이 되는 C가 여기 있지. 여기 있네. 이때 접선이 여기 빵이잖아. 또 여기도 있네. 이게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이해돼요? 자, 무슨 뜻이야? 함수 fx가 어떻게 생겼건 간에, A하고 내가 짝대기를 짝 컸을 때 A하고 B가 똑같은 놈이 딱 있어. 그럼 이 사이에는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뾰족한 거 아니에요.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아, 그림 잘못 그렸네. 뾰족한 거 아니다. 여기, 여기. 이런 데서 다 뭐야? F'C가 0이 되죠. 0이 되죠. 0이 되죠. 0이 되죠. 이런 C가 한 놈, 두식이 석섬, 너구리, 오징어. 무조건 한 개 이상 존재한다는 뜻이야. 한 개 이상 존재한다. 얘가 롤의 정리야.
자, 그 다음 평균값 정리할 건데, 평균값 정리. 평균값 정리는 뭐냐면 롤의 정리를 좀 일반화 시킨 거야. 일반화. 또 이제 어렵지, 말이. 일반화가 뭐냐면 롤의 정리는 뭐야? A하고 FB하고 같을 때만 성립해. 같을 때 F'C가 0. 뭐? 0, 0, 0. 이거 0. 0이 되는 C가 존재해. 근데 0이 안 돼도 돼요, 이제. 평균값 정리는. 0은 평균값 정리 중에 아주 그냥 일부분의 하나야. 일부분. 딱 한 가지야. 그때만. 또 뭔 소리냐? 자, 그냥 쉽게 얘기해서요. 평균값 정리는 여러분들 평균 변화율 배웠죠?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자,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라고 할게요. 자, 내가 이런 그래프를 그렸으면 A와 B가 여기다 생겼어. 그냥 이렇게 생겼어. 그랬을 때 얘 뭐 뜻이야? 뭔 뜻이에요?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 여기서 얘를 뺀 것뿐에 여기서 얘를 뺐대. 뭐예요? 두 점을 지나는 뭐와 똑같아? 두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의 기울기가 똑같죠. 배웠잖아, 평균 변화율. 자, 근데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F'C가 존재한다가 평균값 정리예요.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F'C가 존재한다. 아까는 뭐였어? F'C가 0이다. 한마디로 평균 변화율이 0일 때가 존재한다는 게 롤의 정리. 그냥 평균 변화율 다 써먹는 게 평균값 정리. 자, 무슨 뜻이야? 얘는 뭐라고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아. 한마디로 이 새끼와 뭐야? 평행하다. 얘 평행해. 뭐 대충 이렇게 그려볼게. 이런 평행한 놈이 딱 여기 존재한다는 거야. 이쪽에 C값이. 무슨 뜻이야? 이 곡선에서 이 fx에서 x좌표가 C인 놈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얘와 똑같은 놈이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좀 알겠니? 뭐 굳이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 A와 B를 지나는 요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이 C값이 존재한다는 거야. 얘가 평균값 정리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당연해. 근데 대신에 이 안에선 다 미분 가능해야 된다. 닫힌 구간 A, B에서 함수가 연속이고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하면 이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이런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놈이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가 평균값 정리예요. 평균 변화율과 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한다.
자, 롤은 그럼 뭐겠어? 얘하고 얘가 이제 똑같을 때야. 이렇게 생겼을 때. 똑같으면 이놈과 이놈을 지나가는 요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놈이 여기 하나 존재한다. 뭐 여기 존재하겠죠. 이렇게 얘가 롤의 정리. 자, 됐죠? 자, 이제 문제 들어갈게. 문제 들어갈게. 자, 여기 봅시다. 여기까지 봐볼까? 자, 66번. 함수 fx. 함수 fx 이렇게 있는데 대해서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은 뭐라고? 값을 구하래. 자, 뭐라고? F0은 아마 F3이 되겠죠. 안 되면 문제가 안 되니까. 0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2g는 3 집어넣어봐. 3의 4승, 3의 5승이네. 와이씨. 다행히 여기 또 있어요. 9는 3의 제곱이고 3 집어넣으니까 3의 3승, 5, 4. 이렇게 되죠. 없어지죠. 당연히 같지. 아니, 안 같으면 되겠냐? 같으니까 뭐야? F'C가 0이 되는 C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제 미분해 배웠잖아. F'X는 4, 3, 12x 세제곱 마이너스 3, 9, 27x 제곱이지? 자, 여기다 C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C. 가 0이 되는. 또 C 제곱으로 묶으면 12C 빼기 27이죠. 는 0. 따라서 C는 0이거나 12분의 27이죠. 3로 되나? 3, 4, 12. 3, 9, 27. 0과 4분의 9인데 4분의 9는 있는데 0은 없죠. 자, 0은 왜 안 된다고 했어요? 짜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이 사이에 존재한다고요. 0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얘만 답되죠. 0과 3 사이에 있는 요 숫자 4분의 9. 그래서 답은 4번. 자, 이제 그러면 넘어가서, 자, 그리고 요거 문제가 필요한 사람은 그 선생님 블로그에 들어가가지고 다운받으면 돼요. 자, 67번은 똑같은 얘기니까 한번 풀어보면 되겠죠? 68번은 자, 얘도 마찬가지 얘기고요. 얘도 마찬가지 얘기고요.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면 되겠네요. 자, 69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얘를 만족시킬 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얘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네. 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줬어. 이렇게 생긴 조건을 줬어. 그 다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가지고 얘를 한번 만들어 보래. 이게 평균값 정리하고 무슨 상관이야 이거? 뭐 limit 없었으면은 뭐 조금 될 것도 같은데 뭐 이렇게 줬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평균값 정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평균값 정리 아까 뭐였어요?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가 F'C, 그러니까 이놈과 같은 얘가 적어도 하나 이 구간 안에서 존재한다 그라고 했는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얘 있잖아. 얘 이렇게 생긴 놈 있지? 얘를 FB 빼기 FA라고 한번 놔보자 이거야. 이해돼요? 그대로 그대로. 물론 뭐 처음부터 얘기하자면 닫힌 구간 뭐 x 빼기 5, x 플러스 1에서 연속이고, 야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연속이죠. 모든 실수인데. 그 다음 뭐 x 빼기 5, x 플러스 1에서 미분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얘를 빼. X 플러스 1에서 x 마이너스 5를 뺀 것분에 f x 플러스 1 빼기 f x 빼기 5 이러면은 평균값 정리 얘하고 이제 똑같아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얘는 어차피 xx 없어지고 6이겠죠? 뭐 6분의 1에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아, 예. 그렇지. 그럼 얘를 똑같이 쓰려면 6 곱하기 limit, 아, 이 정도 할 수 있지. 극한값은요 숫자 밖으로 빼도 되잖아. 아, 6, 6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고 얘가 똑같을 거 아니야. 이렇게 쓸 수 있죠. 내가 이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왜? 아, 평균값 정리 이용하라며. 자, 이렇게 써놨어. 뭐 어쩌라고. 야, 얘가 뭐라고. 얘가 이거라고. 얘가 이거고요. 나 이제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얘를 F'C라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되니? 야, 잘 봐봐. 여기서 이제 이게 조금 짜증나는데, x가 무한대로 가는데, 그럼 얘 어디로 가요? 아, 무한대로 가겠지. 얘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겠지. C는, 아, 무한대로 가겠지. 이 사이에 있는 건데, C는 어디 있는 거예요? 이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 무한대로 가겠지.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얘 봐. 얘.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잖아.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 그냥 limit c가 무한대로 갈 때 f'(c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한마디로 얘는 뭐야? 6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라고 써도 된다는 뜻이에요. 아, 얘가 얘니까. 아, 얘가 이거잖아. 이해돼요? 아, 이거 c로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무한대로 가면 어차피 얘도 무한대로 가겠지. 이 사이에 있는 놈이니까. 이해돼요? 따라서 얘 얼마라고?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8. 이렇게 풀면 된다 이거야. 이게 그냥 평균값 정리 이용한 거예요. 또 볼게. 70번. 함수 y는 fx 그래프. 이건 여기서 바로 풀게요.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뭐 된 거니까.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닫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4까지죠. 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개수는 아까 뭐라 그랬지? 평균값 정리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똑같더라. 색깔 약간 다르게 해서 두 점을 지난다. 이렇게 그려볼까? 이렇게. 잠깐 이거 좀 잘 그릴 수 있는데 이거. 아, 내가 좀 도형 직선인가? 대충 찍을까? 된 거야 뭐야 이거? 어? 어떻게 된 거야? 에이, 무슨 영역이야. 도형 어디 갔어? 도형이라니까. 이렇게 하면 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 이놈과 똑같은 기울기를 가진 놈이 이 안에서 몇 개나 있겠냐 이거야. 야, 딱 봐봐. 근데 대충 그려볼게. 여기 하나 있겠지. 한 개. 또 여기도 있겠지. 두 개. 여기도 있겠지. 세 개. 이렇게 잘 안 그려져. 네 개. 다섯 개. 보여요? 그냥 대충 딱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없잖아, 이제. 다섯 개네. 이해되죠? 70번까지 끝내니까 이제 이 부분이 끝났어요. 평균값 정리 부분이 끝나고 함수의 증가 감소로 넘어가네. 이거는 다음 걸로 찍을게.